반갑습니다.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박정석입니다.
정석 미니 있어.
여보세요?
형이 또 왜 거기 있어? 형, 끼끼빠빠 하세요.
네, 제가 그냥 딱 진짜 거두절미하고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거기까지 갈게요.
아니.
오랜만에 OGN 채널에서 인사드립니다. 이게 몇 년 만에 라이브인지 모르겠는데요. OGN 채널에 지금 빨간불이 들어와서 많은 분들이 좀 놀라실 거예요.
예.
아니, 이 채널에서 라이브가 왜 켜져? 지금 아마 이런 생각이 좀 드셨을 텐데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근데 저는 OGN에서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자체 지금 신기해요. 너무 오래간만이다 보니까.
아니, 미니는 신기할 거야. 너 지금 왔잖아.
예.
여러분, 강민이요.
<laughs> 예.
이 녀석이 지금 왔어요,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근데 물론 생방이 늦지 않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만 어때, 좀 잘 살았어?
예.
우리가 볼 일이 없잖아.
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볼 일은 중간중간에 결혼식장이라든지 뭐 장례식장이라든지 간혹 어쩌다가 보는데 이게 대화를 진득하게 나눌 수 있을 만한 여력이 별로 없었어요.
그렇지. 맞아. 우리 오늘 여러분 왜 모였냐면요, 우리가 이제 온동회라는 걸 하러 왔어요.
아,
온게임넷 뭐 동문회?
너가 짠 거야, 이 타이틀 제목은?
이 타이틀? 아니?
아니야? <laughs> 너무 잘 짰길래.
<laughs> 아니, 나 안 했지.
아, 여러분들. OGN이 다시 한다고 긴가민가 하는 사람들 많아.
저희가 오늘만 둘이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가능하면 게스트를 불러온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러니까 게스트가 있을 땐 있고 만약에 못 구했다, 그럼 없어요.
예.
JYP 가능한데 우리 집 가는 길에 JYP야.
아, 그래?
죄송합니다. OGN이 아예 폐국을 했다라고 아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아, 많아요, 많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으니까.
진짜 그 소식 들었을 때 어땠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 솔직하게 얘기해, 우리 방송이니까 그렇게 많은 생각은 없었어.
예. <laughs> 네.
왠 줄 알아? 내가 힘들었거든. <laughs> 야, 내가 먹고 살기 힘든데 뭔 OGN 폐국이야.
아니, 그러면 다른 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냥.
다른 거 안 보여. 나도 딱 그 대기 들었을 때 솔직히 조금 놀라기는 했어. 근데 적당히 좀 놀랬지. 왜냐? 아, 내가 많이 안 나가니까 슬슬 문을 닫을 때가 됐구나.
아, 그러네. 그러니까 날 안 부르니까 망하지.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그거 농담이고. 이제 OGN이 진짜 온게임넷부터 해가지고 이제 e스포츠 시작이었잖아.
그럼.
그래서 어떻게든 이게 진짜 오래 갔으면 하는 마음은 있었어. 그래서 너무 놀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예, 맞아요. 망했대, 끝났대. 근데 거기까지만 보고 이제 관심을 끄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제 이게 그러면서 소문에 소문을 타서 아, OGN 문 닫았구나 이렇게 됐는데 다시 부활 소식 들었을 때.
예. 내심 좋았지. 오늘 OGN에서 한다 그러니까 며칠 전부터 자꾸 생각나더라고. 어? OGN 프로그램을 내가 다시 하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옛날 생각이 좀 나.
아, 나도 진짜 OGN이 이렇게 그냥 한다 그래가지고 아, 너무 반가운 거야. 너무 반가워서.
여러분, 지금 여기는 OPGG 건물이에요. 여기 코엑스, 샘성동. OGN의 시작이 샘성동이잖아.
여기가 샘성동이지, 샘성동. 예, 지금 저희가 진짜 OGN의 그 시작점, 출발점인 삼성동. 예, 거기서 찍고 있기 때문에 더 생각이 나죠. 지금도 보면은 코엑스에서 스타리그 직관하셨다는 분이 계시잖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코엑스에 보면 지하 이제 영화관 바로 옆에 그 메가앱스테이션이라고 이제 PC방이 또 있었거든요. 거기 딱 중간에서 막 게임하고 그랬었잖아. 사람들이 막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직관하고.
둘러싸고 180도로 이렇게 둘러싸서 시청자분들이 경기를 볼 수 있었고 굉장히 의식이 많이 됐었던 게 기억나요. 왜냐면 시청자분들이랑 체감상 그냥 바로 코앞이에요.
아, 그지.
눈 마주쳐. 코엑스의 관객들 중에 기억에 남는 사람이
아, 저는 그게 기억이 나. 이게 스타리그가 워낙에 진짜 붐을 진짜 일으켰잖아. 인기가 많았고. 그걸 보기 위해서 하루 전날, 이틀 전날에 와가지고 가방 이렇게 올려놔 놓고 그러신 분들이 있어. 되게 많았어.
맞아. 신기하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기억이 났어.
그지, 그지? 이런 문화가 좀 있다 보니까 난 그때 좀 충격적이기는 했었어.
맞아. 아, 그 스타 잘하면 머리가 좋은 건데 공부 쪽은 생각 안 해봤나요? 민이 공부 잘했어? 난 못했어.
아, 나도 못했어. 왜냐면 뭐 공부를 진짜 많이 이렇게 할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라기보다 그냥 공부를 못했어요.
나는 근데 공부를 아예 안 했어.
예, 그냥 못해서 뭐 많이 했어도 잘했을 것 같지는 않고 그래요.
<laughs> 잔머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않지 않나.
이게 스타 하는 사람들이 잔머리나 이런 건 나쁘지 않아. 다 좋아.
여러분, 우리는 게임 안에서의 공식적으로 합법화된 사기꾼들 빌드로 계속해서 사기치는 거잖아. 한번 속아봐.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게 맞잖아, 우리는.
스타크래프트가 25년이 넘어가니까 빌드로 사기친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
<laughs> 여러분, 틀린 말은 아니죠?
<laughs>
약간 좀 과한 유튜브용 느낌이었긴 하지만 잘못되진 않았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
제가 데뷔했을 때 엄옹이라 그랬어요. 재경이 형이 그때 나이가 30대 중반이었어.
지금 우리보다 어렸어.
한참 어리지.
재경이 형은 1년 반 전인가?
네 유튜브?
내 유튜브 한번 초대해가지고 한번 나온 적이 있어.
<laughs> 야, 씨, 그 나도 봤다.
그것도 이제 재경이 형이 나오기 싫어하셔. 잘 안 나오려고 그런다고. 근데 그게 어떻게 성사가 되냐면 한창 OGN에서 우리 같이 일을 했었잖아. 그때 내가 나중에 형 제가 뭐 방송하게 되면 그 나와달라고 부탁하면 나와주실 거예요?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수십 년 전에.
<laughs>
그래서 그거 얘기해가지고 한번 나와주신 거야.
아.
<laughs> 야, 그거 아니었으면 안 나갔다. 그래서 한번 모셔봤고, 진짜 더 재미난 거는 같이 방송한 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아, 재경이 형 섭외가 나한테 오는 거야.
그렇지.
<laughs> 그래서 내가 재경이 형한테 전해드려가지고 중간에서 내가 조율을 했어.
아.
그게 이제 얼마 전이야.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일적으로 겹치지 않으면 솔직히 막 보기가 좀 어려워.
그렇지. 진호 한 3개월 전에 행사를 윤열이랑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었어. 그때 한번 이제 봤고, 근데 얘는 진짜 해외를 왔다 갔다 하니까 자주 못 봐.
그러니까 잘 나가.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진호가 국내 포커 플레이어 순위 1등이래요.
아, 요한이 형 아니야? <laughs> 아니.
야, 포커판에서는 진호가 짱이야.
아, 그래. <laughs>
이런 말은 그렇죠. 요한이 형 진호한테 아직 그렇게 사는 게 여러분 재밌어 보여요. 글로벌하게 진호랑 요한이 형은 계속 같은 곳에서 서로 부딪히는 걸 하고 있잖아.
어.
그런 걸 보는 것도 좀 신기하고.
그렇지.
언제 여기 한번 초대해야겠다.
아, 초대 한번 해야 돼.
여러분 그냥 할게요. 만약에 안 되면 강민 탓으로 해주시고요.
아니, 여러분, 제가 딱 얘기할게요. 정민이가 초대하면 다 됩니다. 네, 그럼 정민이가 전화해서 초대하면 다 나와요.
그런가? 그랬으면 좋겠네요.
맞잖아. <laughs> 아, 맞잖아.
아, 그랬으면 좋겠네요. 예.
뭐야? 뭔데요?
누구야? 정석아.
갑자기 작가 누나가 전화를 주셔가지고.
아, 작가 누나가 그냥 전화해버렸어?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좀 한번 해줘.
이게, 네. 반갑습니다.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박정석입니다.
아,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단장 박정석입니다.
네.
네.
정석 미니 있어!
여보세요?
형이 또 왜 거기 있어? 형, 끼끼빠빠 하세요.
<laughs> 낄게 빠빠해!
아, 예. 김정민이랑 같이 메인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둘이 너무 조합이 너무 안 어울리는데요?
예. 아, 너무 안 어울린다고요?
예, 너무 안 어울리는데.
예, 그래서 제가 그냥 딱 진짜 거두절미하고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거기까지 할게요.
예.
저기요, 박정석 씨, 거두절미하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네.
언제 나오실 거예요?
<laughs>
야, 통화된 김에 너 온게임넷 동문회도 안 나올 거야?
아, 온게임넷 동문회 가야죠. 좀 그 프로그램이 오랫동안 잘 살아있길 바라고요.
<laughs>
예.
그래야지 또 저희 시즌 끝나고 그때 한번 나갈게요. 네.
알았어, 정석아.
네, 언제든지.
시간 될 때 한번 놀러와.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운동회
화이팅!
예.
화이팅. 네.
아, 여러분 온동회 맞죠?
아. 솔직히 스타 너무 어려워. 손이 안 움직이다는 게 느끼면서 하게.
난 진짜 못해.
근데 표현을 잘 안 하지, 방송할 때는.
그러면 안 돼.
웃으면서 해야 되니까.
맞아. 진짜 이건 민희가 프로 같다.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나도 재미없고 또 보는 사람들도 그런 것 때문에 불쾌하단 말이야. 자꾸 투덜투덜거리면
진짜 이 마우스가 한 5cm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무거워서 안 움직여져.
그냥 이제는 못하겠어.
아, 그러면은 팀플을 해보자.
그것도 괜찮지?
왜냐면 진호랑 요한이랑 팀플 같이 한 적 있어, 정석이랑.
어?
빨리 이렇게 해서.
박정석 불러다가 발라버리자.
잘해. 그놈아 잘해.
나보다 훨씬 잘하더라. 어쨌든 지금 이 스타크래프트가 이번에 이시아 배우 그분 완전 뜨고 있는 것도 그렇고 여전히 먹히는 컨텐츠다. 그래서 지금 OGN에서 AI upscaling 하고 있잖아. 그 옛날 경기 리마스터 해가지고 지금 영상 올라가고 있는데 저 그런 것들 좀 여러분들 관심 좀 주시고 좀 많이 봐주시면 좋겠네요.
예. 왜냐면 그거 화질 되게 좋아진 상태로 다시 해볼 수 있는 거죠.
맞아.
너무 좋지.
아, 그리고 스타크래프트 3 나올 가능성 실제로 있대.
예. 아니? 아, 진짜로?
아, 리얼로.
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우리 필 형이 스타크래프트 관심 있나 봐.
와.
여러분 떡밥 하나 던져드릴까요? 그 필 스펜서 형이랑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하려고 할 때 거기에 쭈구리에 메인 화면에 레이너가 있는 거야.
레이노 형이 거기 왜 있어?
그러니까 거기 낄 데가 아니거든. 그런 다음에 며칠 전에 스타크래프트 3를 혹시 지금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액티비전 블리자드에서 준비하고 있나요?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답변이 뭐라 그랬냐면 계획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하고 있으니까요.
아.
이런 떡밥이 지금 하나 나오면서 물론 아닐 수 있는데 이런 루머가 요즘 힘이 실리고 있어.
그죠, 그죠, 그죠. 너무 기대되는데, 그러면?
그러면 이제 애기들 키울 때 약간 좀 사는 데 도움이 되는.
<laughs>